스파이더맨 3편 노 웨이 홈 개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제 곧 그동안의 많은 루머와 트레일러 떡밥을 곧 확인할 수 있을 텐데요. 저는 많은 분들이 만드신 영상을 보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문득 궁금한 게 생겨서 만들어 봤습니다. 우선 새로운 소식부터 말씀드리면 스파이더맨 노 웨이 홈 이후 3편을 더 제작한다는 소식입니다. 톰 홀랜드가 이 질문을 받고 답변을 회피하는 인터뷰 영상이 떴는데요.
Vous confirmez que vous avez signé pour trois autres Spider-Man?
Next question.
Question suivante.
I don't.
네, 다음 질문을 달라고 답변을 회피합니다. 그리고 또 다른 증거는 에이미 파스칼이 판딩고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입니다. 이 부분입니다. 메인이 3편이면 MCU Phase 6까지는 확정인 것 같습니다. Nice. 두 번째 소식은 곧 윤우님이 유퀴즈에 출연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윤우님 성격상 곤란한 질문을 하지 않을 것 같으니 일단 참고만 하시고요. 그럼 이제 트레일러에서 궁금한 점을 이야기해보죠. 일단 전편 스파이더맨 토비와 앤드류는 출연하는 걸로 보입니다. 열심히 부정했지만 뭐 너무 티가 났죠. 영상과 사진도 돌았고요. 여기서 첫 번째 궁금한 점, 여주인공들도 나오는가? 실제로 나이든 MJ로 복귀하고 싶다고 comic book 사이트에서 인터뷰를 하기도 했습니다. 섭외가 오면 절대 거절하지 않을 거라고. 오, 이거 수상합니다. 두 번째 궁금한 점, 라이노와 베놈은? 빌런들은 이미 트레일러에서 다 나왔듯이 닥터 옥토퍼스, 그린 고블린, 일렉트로, 샌드맨, 리저드가 나올 예정입니다. 근데 트레일러에서 빠진 빌런이 있습니다. 이들은 어떻게 된 걸까요? 찾아보니 이 때문에 해외 사이트에서 라이노가 메인 빌런이 아니냐는 농담이 있기도 합니다. 왜 없을까요? 베놈은 2편에서 스파이더맨 세계관을 대놓고 공유했습니다. 멀티버스가 연결되는 사건도 터졌겠다. 등장하기 딱 좋은 타이밍인데 트레일러에 없습니다. 의심스럽네요. 세 번째 궁금한 점, 그린 고블린은 다 나오는가? 사실 그린 고블린이 3명입니다. 1편의 아버지 그린 고블린, 3편의 아들 뉴 고블린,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편의 친구였던 그린 고블린. 트레일러에서는 2명의 그린 고블린이 나오긴 합니다. 이분이 아버지 그린 고블린 같고 이 화면은 젊어 보이는 걸로 봐서 아들인 것 같긴 합니다. 머리색도 비슷하고. 근데 글라이더가 아버지 그린 고블린 것 같습니다. 물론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편의 친구 글라이더와는 다릅니다. 머리색도 훨씬 밝은 금발이고요. 그럼 이 그린 고블린은 어떻게 됐을까요? 네 번째 궁금한 점, 왜 닥터 스트레인지는 아직도 목걸이를 차고 있는가? 트레일러의 닥터 스트레인지가 목걸이를 아직도 차고 있습니다. MCU에서는 타임스톤이 부서졌는데 의미 없는 목걸이는 왜 차고 있을까요? 목걸이가 닫힌 상태로 나와서 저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. 이게 열려있는 상태고 오른쪽이 닫힌 상태입니다. 하여튼 타임스톤이 없는데 왜 차고 있죠? 단순 컨셉 때문에?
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궁금해서 견딜 수가 없네요. 그럼 영화 개봉하면 잘 보시고 저는 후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